그리고 요새 들리는 말이 우리 민주주의의 꽃인 민주주의는 선거 아닙니까? 선거관리위원회. 이거 아주 소중한 기관이죠. 그런데 거기에 비리가 많대요. 그래서 추궁했더니 가족회사입니다. 가족회사. 우리 대한민국에 어떻게 그런 기관이 있어요? 내가 낸 세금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말이 돼요? 이 도둑놈들! 도둑질 그만해라! 그리고 요새 상당한 통계 전문학자들이 부정투표를 통해서 당선된 사람 명단이 나왔어요. 그 나 같아도 애 이름이 거기 있으면 그 찝찝하지 않아요? 이렇게 국민의 의혹을 받는 거 밝히면 그만 아니에요. 왜 우물을 아무 대답을 못하고 있어요? 그 고발, 탄핵 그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고발하지 못하고 탄핵하지 못하는 게 이상해요. 뭐 꿀리는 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모든 걸 정확하게 국민의 의혹 없이 시원하게 산뜻하게 깨끗하게 밝히라.